반갑습니다.
예,
오늘 또 일하요?
일했죠.
어이, 오늘 마쳤어, 이제?
물 안 피우고 앉아가 담배 한 대 피우고.
이거 지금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어.
예, 뭐야, 빨리 말하라 해서, 오일.
아, 오일이 CJ4를 쓰지 마.
예, CJ4를 쓰지 말라고? 그러면,
CI4를 쓰라고.
CI4,
오케이.
CI4 옛날에 넣어봤는데,
CI4는 유로 5 밑으로 쓰는 건 오일이야.
예, 아, CI4, 그거는 나와요.
어, CI4는 계속 나와.
CI4, CI4 뭐, 한 단계 뒤에 것 같은데.
한 단계 D라도 현대차 메가트럭 있잖아요.
예, 예,
파페 있잖아요. EGR 달리고 DPF 달린 차.
예,
유로 4.
예, 예.
그 차 스티커 보니까 그 가들은 저 스티커를 붙여놨어. 오일, 뭔 오일을 쓰라고.
아,
현대차들은 CI4라고 딱 스티커가 붙어 있더라고.
예, 예. 난 대우차인데, 대우차인데.
어? 대우라도 똑같아, 등급은.
음, 음. 아,
등급이 중요한 거잖아.
그렇지. 요즘 거는 뭐 열이 많이 나서서.
열이 많이 나도 유로 6보다는 안 나거든.
오늘 검사 맞고 왔는데 매연이 8% 나오대요. 20%에서 8% 나오대요.
오이 적게 나온 거지.
그래, 적게 나온 거지.
뭐, 50% 미만이면 적게 나온 거지. 연식이 있는데.
맞아요, 그래.
그 차는 새 차 기준이야.
아, 나 한동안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, 세로모다, 그 100A 고쳐 있었는데 80A 바꾸고, 배터리 바꾸고,
음, 음, 음,
그 에어 새는 거 바꾸고, 앞에 에어 새는 거 두 개 샀고,
음,
그래도 에어가 또 새더라고. 그래, 이게 시동이 왜 결결결결결결결결결결결결결결 부르릉 걸리는 거라.
음.
그래가지고 세로모다를 딱 뜯어내니까 볼트가 풀려 있잖아.
세로 볼트가,
야, 세로 볼트가. 그 길다란 거.
이야, 어,
아, 그게 본드 칠로 돼 있었는데 어째 그게 풀리냐고. 볼트 이게 스파너가 풀어도 안 풀리는데 안쪽이 풀려 있는 거야.
이야.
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.
그래가지고 세로모드 딱 가니까 바로 한 방에 버랑 걸리부는 거야.
그치, 꽉 잡아야 되는데 흔들리니까 가가 한 방에 팍 못 걸지.
아, 그 타타대우 서비스 가서 인젝터 그 연료 필터를 또 세 번인가 갈았어. 시동이 안 걸리니까 에어가 찬다 생각에 연료 필터 갈고 연료에 올라가는 그 링구가 또 떨어졌다고 링구 그 조그만 그 손톱만한 거 두 개.
음.
그게 돈이 8만 원이다. 고무 바킹이 아 그거 갈고도 시동이 안 걸리는 거라 또.
아, 저그들도 당황스럽지.
그러니까 그래 세로모다 새거 갈라 하니 160만 원 달래. 그래가지고 세로모다 전문점 있거든.
음,
그거 갔더만 완전히 막 시커먼 거 그걸 꽂아 놓대.
음.
그 자기네들도 시동 거니까 쇠로 돈다 이기라.
그러니까 빼갖고 해보니까,
그래가지고 아니 제네레이터 갈고 연료 필터 들어가는 위에 인젝터 그거 교환하고 때리 갈고 다 갈았다. 세로모다 밖에 없다. 나는 세로모다 그걸 신비로 넣었단 말이야. 한 3년 전에.
음.
그래가지고 자기네들 딱 뜯어보니까 볼트가 풀려 있다는 거야.
야, 세로모다를 분해를 해봤네, 안쪽에.
아, 풀어내니까 뭐 안에 볼트가 너드드 해가지고 안에 그 베어링처럼 생긴 거 그 야마에 달린 게 세 개인가 있대. 세 개 사이에 낑기는 게 약간 벌렁벌렁한 기라.
야.
참네. 그거 딱 교환하니까 완전히 뭐 세찬데 뭐.
아, 그럼 당연하지. 나세파워 23단계를 하고 있는 차인데, 그러면 한 방에 걸리지.
와.
아무리 떠도.
그래. 그래서 내 옆에 여기에다 라파 노란 스티커를 붙였어 내가.
아,
아, 참네.
내 원망 많이 했겠네.
와, 씨, 뭐, 야,
내가, 나세 파워는 죄가 없다고. 나한테 죄를 얼마나 많이 돌린지.
<laughs>
엔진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중고차니까.
그러니까는.
엔진이 문제가 있어갖고 고장나면 나세 파워 달아갖고 그랬다고 정비사 한마디 해보면 오일 안 갈아서 그랬다면 또 그 사람은 나한테 이빨을 갈아요.
<laughs> 아이고,
아니 힐터 한 번 더 걸러주고 기름 가열해주고 기름 정류해줘가지고 나쁠 일이 어디 있어.
그러니까는.
그리고 오일 만져보면 지금 제일 비싼 오일이었다는 오일보다 더 매끄럽잖아.
그래,
아, 그러면 우리는 손으로 막 손가락 만져갖고 매끄럽고 윤활력이 있으면 깨끗하고 이물질감 없으면 끝난 거잖아.
그래.
새 오일보다 더 좋다고 그러잖아요. 요즘 내가 동영상 계속 찍어 보내잖아. 새 오일보다 더 좋대. 우리 5, 6천 킬로 뛴 몇십만 뛴 오일 폐유가. 근데 중요한 것은 볼보 540 유로 저 5G 그 차가 한 180만이 넘으니까 부속들이 고장 날까요?
예, 예. 그래.
기름이 만탱크 되면 시동이 잘 걸리고 아직 뭐 몇 탕 안 됐으니까 기름이 절반 좀 있을 거 아니요?
어, 그렇지.
절반 약간 조금만 내려가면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, 이제.
음,
결결결결결 하다가 어쩌다가 걸리는 거야. 그게 그걸 견디다 견디다 못 돼갖고 정비공장 갔다.
어,
인젝터가 나빠서 그런다, 뭐 펌프가 나빠서 그런다, 뭐 하고 뭐 온갖 걸 다 수리를 했어.
어,
한 바퀴 돌고 나니까 보력만 안 했지 2천만 원 들어가 본 거야.
예. 나도 인젝터 그 손 봤다, 아닙니까, 그래. 인젝터 그 손 보고 자기가 장부상에 듣고도만 인젝터 그 6개 교환한 지 한 이제 3년 됐네요. 그리고 인젝터 손 본 지가 2달 됐지.
응, 응.
2달 되고 시동이 또 그러니까 연료 필터를 너무 꽉 잠가서 그렇다 해가 연료 필터로 자기네들이 딱 감가주는데 그래도 결결결결결결 부르는 걸리는 기라.
그래가지고
때로는
약 500m 앞 시속 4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게 안쪽에 볼트가 딱 체결이 안 돼 있으니까 나 기름이 뭐 이상이 있나 싶어 다 열었다가 잠갔다가 씨, 대구 차고 하도 신가에 하다가 씨, 짜증이 나서 서로가 통화도 안 한다 지금.
근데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내 걸 싹 철거를 해버렸어, 내가.
야야야.
야, 내 거 원망 되지 말고.
응.
어이가 안 돼, 이거 내 거 원망만 눈빛이 내 거 원망하는 눈빛이야. 말하는 거야.
응.
야, 그러면 내 거 철거하고도 시동 걸린가 봐라.
그러니까.
싹 철거해라.
어,
싹 철거를 다 했다, 요.
야,
그래갖고도 시동이 안 걸리거든?
야,
돈은 2천만 원 넘게 발라서 그래도 시동이 안 걸리게 환장하지.
어, 야,
그런데 얄라고진 데 갔대. 얄라고진 데.
야,
짬밥은 오래 먹었는데 뭐 정비공장 다니고 얄라고진 데 갔는데 하도 이제 시동이 안 걸리고 뭐 근다께 이 양반한테 노하우가 있는 거야.
야, 음,
뭐라도만 그 슈가르 펌프 있는데 무슨 동전만한 뭐가 있더래.
예, 야,
근데 플라스틱 뭐 카바가 오래되니까 그게 이제 12,000원인가 얼마짜리대, 15,000원짜리인가.
야, 음, 음, 음.
그것을 이리 뭐 하더만은 본드를 발라버리더래, 그따가.
아, 플라스틱에다.
근데 거리에 애가 들어간 거야.
아,
만땡그가 되면 이제 그 애가 안 들어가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밀고 있으니까 탱크보다 기름이 위에 있으니까. 근데 반절 밑으로 떨어지려 말라 하면 이 이제 기름이 땡기니까 그래 애가 살살 들어가는 거야.
아,
그게 그 친구가 죽으려고 그러는 거야. 내 걸 달았으니까 벌써 얼마나 차가 질이 잘 들었겠냐고.
그래.
어? 맨날 뭐 업그레이드 하면 형이 볼보 540은 연비 안 나오거든.
그렇지.
빨빨 기는 차가 그 차다고.
응,
밟으면 기름 많이 먹으니까.
그래, 맞아.
볼보는 연비 갖고는 얘기하는 거 아니고 파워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얘기하는 거지.
그래,
연비 절감을 하면 볼보차 빼면 안 되거든, 원래.
맞아.
근데 연비 잘 나온다 어디 갔다 오면 지그들 뭐 빨리빨리 긴 차보다 쟤는 막 있는 대로 쇠를 밟고 갔다 오거든. 기름이 뭐 2, 30리터 작게 먹었거든. 충청도 저그 갔다 와도.
맞아.
그런데 뭐 어느 날부터 그러니까 기름 내 거 다 떼뿌리니까 이제 기름 원래대로 돌아갔을까 이가.
그렇지.
죽을 맛이지. 그래갖고 이제 최근에 이제 이 23단계 다시 또 업을 해줬어.
아,
좋아 난리다, 좋아 난리다,
응.
좋아 난리다. 깨춤을 춘다 완전히.
와,
근데 참 나는 억울한 게 너무 많아.
그렇지. 그, 원체 좋은 걸 해놓으니까 뭐, 내가 저도 내리막길 되고, 아마 1차선 타고만 쏘아뿐다고만.
내리막도 잘 내려가지. 23단계는 막 평지에서도 후리빨이 있고 어떤 친구는 또 오르막에서 후리 기능으로 들어가 봤다고 전화가 오더라고.
마력수가 있으니까 오르막은 막 결결결 하는데, 음,
570이 되노니까 배우 570이 되니까 빈차로 가는데 오르막에서 후리 기능으로 들어간다고. 와, 뭐 23단계 해놓으니까 뭐 이런 일이 다 있냐고 전화가 와.
음, 음. 라파는 대박이다, 대박, 진짜.
그러니까 참 나는 24년 동안을 겪어왔으니 내가 억울한 일을 얼마나 많이 겪었냐고.
그래,
맨날 보는 그런 사람들도 시동이 안 걸리게 나를 의심하고 기계를 의심하고 그러니 내가 다른 사람은 오직 어겠어?
맞아.
내 그 따라서 180만 된 차가 캠샤도가 나왔대. 아니, 180만 되면 나가도 나갈 거 아니여.
어,
그것도 100, 150만도 넘어갖고 단차인데 중고차에.
그러니까. 그래.
뭐 어이 안 그래서 그게 이제 정비사가 그러더라네. 이 정도 되면 연습되면 나간 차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더래.
<laughs>
근데 내 걸 의심한 거야. 오일 안 갈아서 그런가 싶어하고.
에,
아니 그 좋은 차들도 캠샤도 나간 차를 내가 수도 없이 봤는데
그래.
수입차들도.
나는 160만 원인데, 지금 뭐 차 상태, 엔진 소리가 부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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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서 그렇지, 뭐. 처음 가져올 때부터 차는 부릉, 부릉, 부릉.
원래 그런 차는 그 시스템을 못 바꾸더라고요. 엔진.
그래. 차다 대고 가도 뭐, 부릉, 부릉, 부릉. 오늘 검사 받으러 갔더만, 차가 왜 엔진 소리가 줄었습니까? 샀는 게는. 원래 그렇습니다. 이랬더만. 부릉, 부릉, 부릉 이래서 한다고. 불안해가지고 못 밟겠다, 크다.
<laughs> 그게 뭔가 타이밍 기아 있잖아요.
참, 야,
약 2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쪽으로 문제가 있을 거야, 아마. 타이밍, 쳐주는 타이밍 기아가 있잖아요.
예,
그가 뭔지는 몰라도 조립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을 거야, 아마. 우리가 타이밍 기아는 이빨 안 나가면 안 손대거든.
그렇지.
어.
아이고, 참.
그래요. 고생했어요.
와, 진짜 저것 때문에 내가 한 3개월 동안 내가 막 미치겠더라니까.
아이고, 그래도 다행히 나한테 전화 안 해줘서 고맙습니다.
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
그래, 차가 160만 타면 차가 이상 있는 기지. 엔진 오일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.
아이고. 내가,
부속이 나가도 나가지.
근데 참, 내가 애매한 오해로 장갑 풀고 안 쓰고 악서 못 내고 정비사는 왔다, 손님 왔다 싶어가지고 막 이거 달고 엔진 작살 났다고 광고 해대기를 안 하.
음.
내가 소문을 듣거든. 가니까 왜 달고 있냐? 왜요? 그러니까 이거 달았고 엔진 박살 났다 이거라.
그래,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.
아니 매달아가 따라 돌면 박살나지. 어.
아니, 그래, 그런 사람이 있더라니까. 그래, 동생 보고 내가 달아라 했더만, 저 7원에 정비하는 사람이 달고 있는 사람도 떼냈다 그더라. 이래서 하는 거라. 그거 만다고 그걸 달아.
그러니까
이래서, 아이고, 지금 말이 안 통해서.
말 안 통하지. 친형제도 안 통하고 부자간에도 안 통하는 게 이게 다 파래.
그러니까 동생 이거는 뭐, 그냥 차 아프다, 막. 그 지금 520 그거 친구 차.
음,
그 차는 뭐, 1년에 한 번씩 오일, 통오일 교환하지.
또 염려병 있어요.
필터 교환하지.
음,
그 차 엔진 소리 저하고 막 520 같은 거 있으면 하나 딱 살까 싶다. 아이,
기가 막히지.
아니, 그래도 저 차 저것도 괜찮아. 좋아.
그렇지.
리타드가 없어서 그렇지.
아, 그 대신 우리는 브레이크가 잘 듣는다요. 21단계보다 23단계 브레이크가 더 잘 듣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그 키브레이크 듣는다고 그러더라고. 벤츠 530이. 20 내품, 20, 컨테이너 내품 24돈을 실었는데 그 자리에서는 모르고 따더만 가가지고 오후에 전화 왔어.
음, 야,
오전에 달고. 아, 이거 진짜 대박이다고. 왜 그러냐면 차가 건너뛴대 2단씩 막.
어,
2단씩 건너뛰면서 브레이크 밟으니까 키브레이크가 듣는다고.
에.
참 대박이지 뭐.
오늘 그 포항 포스코 갔더만은 유리에다가 라파스나 풍파워 스티커 크게 붙여놨대, 양쪽에. 들어갈 때 보고, 안에서 보고 이랬는데. 요즘에 붙인 차들 상당히 많던데.
많이 있지. 근데 다행인 것은 사람들이 다 믿는다는 거.
아, 달고도.
그 옆에서 달고 좋아 죽겠다고 깨침을 치고 있는데도 자기 동생 안 믿듯이 다 안 믿는다는 거.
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그 바람에 살지 다 믿어버리면 나 죽는다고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경제, 자동차 그 관련 경제가 무너져 버려.
아, 하기야, 막, 그렇겠다만.
정비공장 안 가본다는데 뭐 달고 나서 뭐 정비공장 뭐 1년에 20번 이상 간 차가 지금 또 궁금해서 전화했더니 1년 6개월 됐는데 정비공장 한 번도 안 갔대.
그래도, 아,
그럼 뭐 언제 가봤냐고 그러니까 리콜 공짜로 해주는 리콜이 있어갖고 한 번 간다는 거 있어갖고 한번 가봤대. 1년 6개월 동안.
음,
그것도 볼보 280마력이. 그 짐은 몇 톤짜리 싣고 다닌 차인지 아요? 8톤짜리, 800g짜리, 800kg짜리 싣고 다닌 차인데.
아, 아,
자동차 반반 스티로폴. <laughs> 그런데도
그거는 뭐, 그냥 뭐, 아, 그 정도 같으면 짐도 아니지 뭐.
1년에 한 5년 넘으니까 1년에 20번씩 넘게 가더래, 정비공장을.
음,
그대로 1년 6개월을 안 갔다니까, 이거 이제 정비공장 다 굶어 죽고, 뭐, 세차장이고, 뭐, 자동차 회사까지 굶어 죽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, 징그러갖고 고장 많아갖고 다른 사람은 똑같은 차 있는데, 다르라니까, 아이고, 이거, 내가 팔기 전에는 제명들은 못 살겠다 하면서 팔아버리더래, 차를.
아, 에이,
팔면 또 다시 또 유로6 사야 될까, 이거.
내 친구도 그 15돈 차 모는데 그 벤츠 바꿨는데, 씨, 오일을 갖다가 뭐, 1년에 한 번 교환한다 사고, 아이고.
<laughs> 유로6는 1년에 한 번 가면 완전 떡구리 쓰라.
볼보도, 그러니까, 만도 그렇고, 아들이 그래, 좋다, 그 관심이라도 있어야 되겠는데. 아예, 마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FM대로. 아이고, 씨, 말도 안 나오더라, 말도 안 나와.
자, 그러니까 라파스나 풍파만 돈 있다고 다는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고 안 다는 것도 아니고 머리 따까리 열린 사람만 달게 돼 있어.
그래. 그거를 딱, 그거 딱
가슴이 열리고 머리 닦아주고
들어보면 오일을 중간에서 걸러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오일이 딱 그거 엔진에 최고인데 그걸 갖다가 이해를 못.
그리고 열 잡아주지.
그러니까 바깥으로 순환이 되니까 그것도 한 단계 더 순환이 되니까 더 좋은데.
그게 중요한 것은 왜 엔진이 고장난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.
아,
왜? 아무도 교육을 받은 적이 없거든.
아,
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알 거 아니에요. 지식이 쌓일 거 아니에요.
그렇지.
그런데 그 지식을 알려주는 데가 없어. 운전만 기술을 알려줬지.
에이, 참.
우리 조수 때 운전하는 기술만 알았지. 오일 뭐 관련 오일은 제때제때 빨리빨리 갈아주면 된다. 제때제때 그것만 알았지. 왜 고장 나는지 원인은 못 배웠잖아요. 나도 조수생활 많이 년 탔지만은.
그렇죠.
제때제때 오일만 갈아주면 된다. 요것만 배웠지. 왜 고장이 나는 원인은 몰랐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카본하고 열하고 오일 점도만 안 떨어지고 깨끗하면 보림발도 연장되고 그런다는 사실은 모르는 거야.
옛날에는 나, 그러니까. 나는 아직까지 보링빨이 뭔지를 모르는데, 뭐.
백만 탔다고 지금?
160만.
참. 남아가스도 많이 안 나오지?
남아가스 그것도 빼내, 그, 연결했다가, 그래서 저 서비스, 그, 타타대고 서비스 가가지고, 그걸 빼라 하는 기라, 인젝트 그거 손 보면서.
응, 응, 응.
그래가지고 빼놨는데, 그 연기가 불불불 나오고, 아이고, 나 다시 연결하고 싶은데, 차 밑에 이제 기기가 싫다.
근데 그 남아가스도 뺀 사람도 커뮤니티 그 차는 사상공이자만은
아, 야,
사이로는 밖으로 빠져 있잖아요, 원래부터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나온 사람들이 한여름에는 더 나오고도 열이 높으니까 깜짝 놀라는 거야.
그렇지.
우리 거 달고.
음,
우와, 세상에 뭐 남아가스가 절반 이상이 줄어뿐 나오고. 거기서 놀래버린 거야. 왜? 이렇게 나왔다 이거라. 시동만 걸면 엔진 식어 있는 상태에서도 나왔다 이거야.
그렇지.
근데 그게 딱 줄어보니까 거기서 놀래버리더라고.
그러나 그 전에 그 연결했을 때가 더 좋았지 않나 싶기도 하는데.
내가 언제나 남아가스가 에너지가 된다고 우리 걸 달면 남아가스 빼보니까 다 힘이 없더라잖아.
그거를 그 필터도 새거 넣어놨는데, 그때. 인젝트 그 손 본다고 들어가가지고,
그러면서 프리마 저 유로6 320마력이 우리 거 달고 내가 저 하다가 저 에이스 갔더만은 뭐 담배값 벌라고 이거 빼려면 좋다고 그러길래 빼라고 해갖고 뺐더만 대번에 오르막에 힘이 없더래.
야, 음,
그래갖고 가갖고 아이고 원위치 좀 제발 해달라고 그래갖고 하고 나니까 원래대로 힘을 써풀더래.
아,
깜짝 놀랐어 내가. 그래서 내가 평소에 남아가스가 에너지가 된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었거든.
그렇죠.
대형차든 승용차든 남아가스에 그 세나픈 방으로 묶어줬을 때가 안 맞아서 힘 차이가 나더라고.
약 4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음,
승용차들. 그래서 내가 대형차도 항상 그 남아가스 나오는 호스에는 묶어줬잖아.
맞아요, 맞아. 그래, 맞아. 내 것도 다시 못 봤는데, 그래.
그리고 남아가스가 밖으로 나오면 안 좋은 게 뭐냐면 내가 남아가스를 마신다고.
음,
와리 현상에 의해서 차가 달려도 한 밑으로 가스가 올라온다고.
그래, 맞아요.
와리 현상이라 해갖고 여름에는 안이 시원하고 겨울에는 저 안이 따뜻하잖아요.
평균 시속 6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.
밖은 차고.
맞아요.
그러니까 공기 회전이 되면서 남아가스가 올라온다고.
음,
건강에 안 좋아.
아마도 안 그렇겠습니다.
음.
아이고, 아, 사장님이.
그래, 올해도 고생 많았어.
아, 예, 예, 예.
뭐, 차 만든다고 고생 많았어.
아, 진짜, 내
내가 보니까 올해 제일 많이 시달린 것 같아.
맞아요, 진짜.
음,
아이고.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, 그래.
그러니까.
시동이.
그래.
한 방에 걸리는 게. 아,
그래. 내년에도 건강하시고, 안전운전 하시고, 부자 되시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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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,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예.